아베 정권 지지율이 갑자기 폭락했던 사건이 있습니다. 사학 스캔들. 이 스캔들이 다시 불거졌습니다. 어떤 일인지 짚어보겠습니다. 일본 게이센여대 이영채 교수님 연결됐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예, 예.
이게 오래된 사건이라 간단한 요약 먼저 제가 해볼 테니까, 예, 만나봐 주십시오. 모리모토라는 학원이 이제 국유지를 사들였어요. 예. 예, 초등학교를 세우려고.
예, 그렇죠.
나라 재산을 사들였는데 그게 감정가의 한 9분의 1 정도, 거의 10분의 1 정도 가격으로 헐값에 샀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거기에 아베 부부가 연루되어 있더라.
그렇죠.
이게 이제 그 스캔들이죠.
예, 그렇죠. 그때 그 아베 부인인 그 아베 총리 부인이죠. 아베 아키에 씨가 그 사립학교에 초등학교 명예교장으로 되어 있는 것이 문제가 되어 있어서 이게 아베 정권이 관여되어 있지 않았는가라는 문제가 있었고요.
예. 예. 네.
당시 이게 전체 약 9억 엔 정도가 되는 게 1억 엔 정도 샀으니까 합 800억 정도의 아주 싼 값에 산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이 당시 계약자가 일본 재무성이 되는데 이 재무성이 혹시 많은 편의를 봐준 게 아닌가, 이게 처음부터 작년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지금 전화 연결 상태가 잘 안 좋은데, 여보세요?
여보세요?
저희가 끊고 다시 한번 연결해야 할 것 같습니다. 교수님. 네. 잠시만요. 네. 전화 연결 상태가 좋지 않아서 저희가 다시 연결할 텐데, 잠깐 말씀드리면, 사학이, 예, 사립학교가 국유지를 샀는데, 그걸 총리 부부가 싸게 해준 거 아니냐? 10분의 1 가격에. 이런 스캔들로 크게 흔들렸다가 이제 잠잠해지고 다 해결된 줄 알았더니 2탄이 터졌다고 합니다. 예. 아직 연결 안 됐나요? 예, 아직 연결 안 됐군요. 정확하게는 14% 예, 해당하는 금액이고, 그래서 약 우리나라 돈으로 100억이 조금 못 되는 돈. 지금 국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액수들에 비하면 적지만, 근데 여기에, 여기 됐습니까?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이제 잘 들립니다. 자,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 그래서 1차전은 그렇게 끝이 났는데, 다시 이게 불거진 것이 무슨 문서가 나왔습니까?
예, 그렇죠. 그 당시 이 재무성이 문서의 계약자인데요.
예, 재무성. 예.
작년에는 선거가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이 문제가 다 한번 수습된 걸로 알았지만 야당들은 일체 이게 의문이 해소되지 않았다고 생각을 했고, 이번에 지금 정기 국회 중에 이 문제를 다시 제안하고 있는 중에 이 당시 재무성이 작성했던 이 문서가 국회에 제출된 게 있었는데, 이번에 이 아사히 신문이 폭로를 한 것은 당시 모리토모 학원하고 이 재무성이 계약했던 결제 문서와 이후에 국회에 제출한 문서가 수정되어 있었다는 의혹을 제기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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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즉 당시 이 재무성 입장에서 불리하게 생각하는, 예를 들면 이 건은 아주 특수하게 학원 측의 요청에 의해서 예상 외의 감정가로 평가를 하게 되었다라든지, 즉 특별한 배려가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거나 수용한 듯한 표현들이 다 삭제된 문서를 국회에 제출했던 것이 이번에 아사히 신문 보도에서 이게 다시 특종으로 나오게 된 겁니다.
예. 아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문서 조작했다는 얘기네요. 예.
그렇죠. 공문서 조작이 되는 거죠. 그리고 문서관리법 위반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렇군요. 문서를 괜히 조작했겠느냐. 아베 총리 정도 연루됐으니 그랬던 거 아니냐는 이제 의혹이 연달아 있을 수 있는 거고요. 그죠? 일단은 문서가 조작됐다. 여기까지는 보도가 된 거네요.
예, 일단 그 의혹을 일단 제안한 것이고, 그래서 이 문서의 원본을 제출해라라고 하는 건데, 지금 현재 이 재무성의 아소 대상은 이 문서는 지금 현재 이게 오사카 지금 특수부가 지금 현재 수사 중이기 때문에 이 수사부에 지금 제출하고 있어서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한다든지, 관련 문서들은 다 폐기했다 한다든지, 뭐 이런 아주 국회를 우롱하는 지금 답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지금 여론이 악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우리나라에서는 자주 있었던 일인 것 같은데, <laughs> 제 기억에는.
예. 정부 각 국회들에서의 정치가들의 답변 형태는 좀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일본에서 이게 가장 아킬레스가 됐던 사건인데 이게 다시 나왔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말하자면.
예, 예전에는 그 정식적인 문서가 없이 이 관료의 양심 선언으로 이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 문서 조작이라고 하는 아주 구체적인 물증이 나오게 되면 좀 지금까지는 질적 차원이 아주 다른 거죠.
예. 예.
그래서 지금 여당인 자민당 내에서도 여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답변이 필요하다라는 지금 의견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본은, 이게 여기서 우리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일본은 이런 스캔들이 나와서 이제 스캔들 굉장히 큰 스캔들이 나오면 뭔가 뒤집어질 것 같은데 안 뒤집어지잖아요, 일본이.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이게 지금 국회 내에서의 이 야당은 만약에 이게 사실이면, 내각이 총사퇴해야 된다라고 아주 강하게 주장을 하지만, 예, 국민들이 보고 있는 여론과는 좀 온도 차이가 큰 것 같습니다.
예.
이 국민들은 벌써 이게 작년 선거에서 한번 아베를 다시 지지했다라는 여론이 있고요.
예. 예.
또 요즘에는 이 경제를 아베 정권 시기에 조금 많이 향상시켜졌기 때문에 아직도 경제를 기대하는 일본인들의 의식 속에서는 이 아베 정권에 대안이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국회의 이런 여론이 일반 국민들의 반아베 정서로 확대될지는 좀 의문이 있지만 이게 만약에 여론이 점점 악화되었을 때는 그래도 예전과는 좀 다르게 아베 수상 개인에 대해서는 좀 치명적인 타격이 될 거는 같아요.
예. 불거졌지만 아직 어디로, 이 사안이 전개되어 나갈지는 이제 전망하기 힘든 거군요. 예.
예전의 방식으로 보면 일단 시간을 많이 끌겠죠. 그리고 국민들에게 피로감을 주면서 예, 결국은 어떤 형태든지 좀 국장이라든지 또는 차관급이라든지 좀 대리인으로 희생양을 만들어서 어떻게 넘어갈 수 있을 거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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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 전 세계적으로 비슷한 방식이네요. 꼬리 잘라가지고. 좀 질질 끌어서 필요하게 만들고 이제 그만둬 혹은 뉴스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지면 누군가 한 사람이 나와서 책임지고 이제 끝나고 그다음부터는 유야무야 되고 이런 패턴이요. 예.
예, 그렇죠.
그렇군요. 이게 평화헌법 개정에 브레이크가 될 수준이 됩니까? 사안이?
예, 올해는 일본이 지금 메이지 유신 150주년이 되는 해이죠.
예.
그래서 아베 정권은 초기부터 메이지 시대로 돌아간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올해가 헌법 개정의 가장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총선거를 통해서 3분의 1을 확보를 했고, 올해 만약에 헌법 개정안을 꼭 상정을 하면 아베 수상이 등장한 역사적 의의는 다 완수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아베 수상을 중심으로 하는 여론이 점점 악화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단 자민당 내부에서도 평화헌법 개정안은 일단은 자중해라라는 압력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 아베 내각의 헌법 개정 시나리오에 일단 조금 주춤하게 만드는 요소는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결국은 아베 정권이 자신들의 헌법을 개정하려고 하고, 그건 우리 입장에서는 대단히 위험한 요소라, 예. 이 스캔들이 어떻게 작용할지 한번 짚어본 거고요. 근데 이게 절대 이제는 분위기가 넘어서 못한다. 이건 아니고 약간의 브레이크는 걸렸다. 이 정도로 봐야 되겠군요.
그렇죠. 지금 현재 만약에 총선거 해산해서 총선거를 하더라도 이 야당의 지금 상황을 보면 자민당의 정권 교체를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또 일본 내에서도 다시 혹시 선거를 해서 또 아베 수상이 다시 당선이 되는 경우가 생기면 이 자민당 내에서도 반대했던 세력들은 또 이게 상황이 어정쩡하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베 정면으로 대응하기는 어렵지만 이게 9월에 총재 선거가 있기 때문에 혹시 이게 치명적으로 아베 정권의 도덕적인 문제가 되면 아베를 대체할 수 있는 카드는 만들 수 있겠지만 자민당 정권 교체라든지 또는 헌법 개정의 보수 흐름을 바꾸는 큰 요소가 되기까지는 어려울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연결된 김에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이게 최근에 이제 남북관계가 굉장한 속도로 진전을 이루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일본 정부가 좀 당황해야 한다. 일본 패싱을 걱정한다. 이런 국내 보도가 있었습니다.
예.
일본에서 보시기는 어떻습니까?
예, 아베 정권이 계속 선거에 이겼던 이유는 유일하게 북한의 핵 문제를 이용을 했고 또 북의 도발 행위가 당선을 시켜준 것도 사실이죠.
그렇죠. 예.
예, 헌법 개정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어떻게 보면 북의 다음 핵실험이라든지 도발 행위가 제일 필요한 외부적 요소인데 이게 문재인 정권의 어떤 남북 지금 평화 드라이브가 걸려서 남북 정상회담까지 실현이 되면 이 외부적 위기 요소를 강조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죠, 그렇죠. 예.
또는 일본의 자위대를 군대로 만들기도 쉽지 않고 헌법 개정에 이 외부적인 지금 국제정세의 위기라는 논리를 주장해야 되는데 그러한 요소들이 형성되지 않을 우려가 있기 때문에 아베 수상은 조금 그것에 대해서 우려를 많이 하고 안절부절할 것 같아요.
예.
이런 면에서는 남북 간의 지금 현재 평화 무드를 계속 지속해 가는 게 일본 헌법의 개정을 막고 또 일본의 평화를 지켜가는 한반도 중심의 뭐 동아시아 평화가 되는 그러한 조건이라고 볼 수 있죠.
아, 그런 측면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말씀하셨듯이, 아베 총리는 지속적으로 북한을 이용해 왔는데, 그래서 평화법 개정해야 한다고. 근데 이런 긴장이 해소되면은 핑계댈 게 없어지니까, 예. 남북관계, 예, 예.
그렇죠. 지금까지 헌법 개정에 대해서 한국 외부적에서 이야기를 하면 이거 내정 간섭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우리 스스로 이렇게 한반도의 평화 무드를 만들어 감으로써 일본 사회 내에서도 이 한반도 평화 무드와 연결하고 일본이 고립된다라든지 또 미국 추종지만 해서는 안 된다든지 이런 내부 의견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더 바람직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일본 극우들의 계획도 어느 정도 무산시키는 효과가 있겠네요. 예, 그러면은 생각을 못 해봤네요.
네, 그렇죠.
예, 예.
예, 지금은 제가 한반도의 평화 무드는 그런 외부적인 요소도 되고 이번에 이 재무성의 문서 조작 사건은 또 내부적인 요소도 되기 때문에 그 평화헌법 개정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지금까지 일본 게이센여대 이영채 교수였습니다.